아니, 대학교 소식이 나왔는데 누구한테 연락하지 하다가 전도사님이 딱 생각나서 전도사님이 제일 먼저 알았어요.
아, 진짜?
네, 지금 전도사님하고 예윤이밖에 몰라요.
어.
음...
마스크 꼭 끼고. 더 돌아오세요.
아! 제가 돌아갈게요. Oh no. 음. <laughs> 감사합니다.
들어갔네.
음!
맛있어?
맛있어요, 맛있어요. 완전 맛있어요.
음.
안녕하세요.
밥 먹어 우리?
수제비 만들 거야.
어, 김치 수제비. 주영이가 보조야? 나는 밥 먹는 미식가 어때? 미식가. 뭐야?
네. 호박이랑 감자를 넣겠습니다. 이제 끓을 때까지 좀 기다려야 돼요.
네.
자, 이제 국간장으로 간을 하면 됩니다.
네.
까나리 액젓. 소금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거품은
네.
걷어내야 합니다.
아, 어떤 거품이죠? 밀.
이게 끓이면 나오는,
어, 거품 진짜 많네요. 밀가루인가? 뭐지?
사실 전사님도 잘 몰라요. <laughs> 잘 모르지만 엄마가 항상 걷어내는 걸 봤어요. 걷어내라는 뜻이에요. <laughs> 왜 걷어내야 되는지는 잘 몰라요. 간사님을 불러보겠습니다.
네.
간사님!
이야.
저는 이게 무슨 맛인지 잘
예.
무슨 맛이야? 원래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적어야 돼요. 아, 싱거운데 조금.
그럼 간장을 더 넣어, 아니, 까나리 액젓을 더 넣어보겠습니다.
내가 볼 땐 마법의 소스가 필요해요. 마법의 소스를 조금만 드세요. 마법의 소스를.
마법의 소스가 있죠?
네, 마법의 소스를 조금 쓰셔야 될 것
어, 그래요?
네.
같아요. 자, 그거 잠깐 꺼주시고요. <laughs> 재밌지?
이게 뭐예요?
시원 국물.
오.
자, 어쩔 수 없습니다.
네. <gasps> 많은데요?
시원한 국물을 위해서라면 이런 게 또 잘 만들어져 있어서 명동 칼국수에서 먹던 그 맛이야.
와.
이게 소식을 전할 거예요. 대박. 완전 맛있게 보여요.
자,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백종원 말대로 이게 다 먹어봐야 된다고 해서 한꺼번에 같이.
<laughs> 그래요?
뭘?
음, 괜찮아. 해물. 음,
오.
주영이도 먹어봐.
네.
해물이 이렇게 살아 움직여.
해물 없는데?
해물 맛이 나는데요?
멸치밖에 안 들어갔네.
음! 맛있어요, 맛있어요. 완전 맛있어요. 우와. 오.
아, 해물 맛이 나.
오, 맛있어요, 맛있어요. 우울한 날, 다 진짜 완전 대박 우울한 날은 전도사님 만나는 것 같아요. 좋아요.